오늘은 25년 9월 21일이고요. 9월달도 벌써 3주차가 이제 다 끝나가요. 3주차 뭐 마지막이라 할까요? 3주차 마지막 일요일날 간단하게 미성 1차 주간 시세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매매 전세 호가 위주로요. 호가만, 실거래가는 보지 않고요. 호가 위주로 해서 주간 시세를 좀 볼게요. 먼저 간단하게 미성 1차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세대수는 322세대고요. 미성 1차 322세대 총 3개 동이고 최고층은 14층까지 있고 사용승인일은 1982년 11월 18일, 주차 대수는 세대당 1.19대고요. 13%고 건폐율이 압구정동에 있고요. 미성 1차 간단하게 이제 위치를 보면 이제 뭐 이쪽이 이렇게 압구정동인데 이제 왼쪽 끝으로 갈까요? 옆에 네. 한남대교 옆에 미성 1차, 이쪽이 이제 미성 1차인 거죠. 자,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전세 자료를 근거로 해서 말씀드릴게요. 미성 1차 34평형이, 네, 잠시만요. 여기 저 단지 정보도 좀 볼게요. 미성 1차. 네, 이거 말씀해드렸네. 면적별, 단지 내 면적별 정보. 미성 1차고요. 33평형이고, 33평형, 49평형, 네, 58평형. 3개 평형으로 이루어졌네요. 33평형, 49평형, 58평형. 타입은 다양한데, 타입은 다양하고요. 3개 평형으로 이루어졌다. 자, 그래서 매매부터 보면 34평형이, 34평형. 매매 호가 평균이에요. 호가 평균이 이게 58억으로 보이네요. 58억. 매매 호가 평균 25년 9월 21일자 미성 1차 압구정동인 미성 1차 아파트 34평 매매 호가 평균은 58억이고요. 싼 건 52억 9천, 비싼 게 60억도 있고, 49평형 호가 평균은 77억, 뭐 이거 뭐 78억이라 봐야 되겠네요. 78억이고 싼 건 69억 8천, 비싼 게 80억. 58평형 매매 호가 평균이 83억 7천, 싼 건 79억 8천, 비싼 게 90억. 한 번 더. 34평형은 매매 호가 평균이 58억이에요. 58억, 싼 게 52억 9천, 비싼 게 60억. 49평형은 호가 평균이 78억, 싼 게 69억 8천, 비싼 게 80억. 58평형은 호가 평균이 83억 7천, 싼 게 79억 8천, 비싼 게 90억. 네.
25년 9월 21일자, 오늘 뭐 일요일인데, 미성 1차 압구정동의 미성 1차 34평형을 사시려면 58억, 약 뭐 60억 정도가 있어야 돼요. 49평형은 평균 78억이에요. 이거 사시려면 78억 정도 준비가 있어야 돼요. 평균이니까. 뭐 이게 싸게 나온 건 최저가는요, 확인이 필요해요. 없을 수가 있어요. 58평형은 평균이 83억 7천이에요. 야, 미성 1차가 아직 그 재건축이 안 됐잖아요. 재건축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78억, 83억이니까 <laughs> 재건축이 되면 100억이 넘어가는 거죠. 야, 대단하다. 네. 그 다음에 전세도 볼게요. 전세. 미성 1차 34평형 전세. 호가예요. 평균이 34평. 호가 평균이 8억 7천이에요. 싼 건 8억, 비싼 게 9억 5천. 58평형. 네, 58평형은 전세 호가 평균이 16억 2천, 비싼 건 17억도 있고요. 34평형이 8억 7천, 58평형은 16억 2천, 전세 미성 1차. 간단하게 매매 전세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호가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